여느 갈비집들은 가보시면 알겠지만 고기를 얇게 슬라이스 쳐서 이렇게 양념에 덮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, 사실적으로 말해서 그런 부분은 어떤 매장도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즉 쉽게 풀이하면 뭐냐, 좋은 고기를 쓸 경우에는 얇게 슬라이스 칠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. 근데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저희는 이렇게 두껍게 고집을 하는 이유가 그만큼 고기에 대한 이제 자신이 있다 이 말이고요. 씹었을 때 드셔보신 분은 알겠지만 두꺼워도 정말 부드럽고 소고기처럼 야들야들하게 식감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거 저희가 지금 직접 판매를 직접 하고 있는 요 재고인데요. 보시다시피 자, 날짜가 적혀 있죠. 날짜는 저희가 이제 숙성 기간을 거치기 때문에 4320분 숙성을 하고 있습니다. 그 기간이 돼야지만 고객들한테 상에 나갈 수 있는 갈비가 이렇게 탄생이 되는데요. 사실 초창기에는 그랬어요. 장사가 너무 잘 되다 보니까